안녕하세요. 주니어보드 24기 아트 소윤희입니다. 저는 무뇌의 시간에 대해서 말을 하려고 해요. 2001년 저는 그림을 처음 시작하게 되었어요. 가장 친한 친구가 다니는 미술학원을 따라가면서 붓을 잡기 시작했어요. 그러고 2002년 월드컵의 열기로 뜨거울 때 저는 예술중학교로 입학하기 위해서 미술학원에서 8시간, 10시간씩 계속 그림을 그렸어요. 그러고 중고등학교 시절 저는 예술 공부를 하는 학교에서 항상 그림과 함께하는 시간을 보냈어요. 대학을 준비하는 약간은 길지만 3년의 시간에도 저는 항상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요. 대학교에 와서는 조금 더 자유롭게 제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리면서 계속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요. 이렇게 생각해보니 제 인생의 총 15년, 50%가 넘는 시간을 항상 그림과 함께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저에게 그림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항상 저와 함께 있고 가장 많은 시간을 보냈고 가장 많이 소통하는 저의 단짝 친구와도 같은 존재예요. 그런데 우리 보통 그림을 그리는 예술인을 생각해보면 항상 창작의 고통에 괴로워하고 춥고 배고픈 모습을 하고 있거나 그들이 그리는 작품을 보면 굉장히 고차원적이고 추상적이어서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와 함께 똑같은 모습을 보지만 예술가들은 조금은 다른 자기만의 시각으로 이해하기 힘든 그림을 그린다거나 아니면 좀 더 추상적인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그림을 그린다는 것이 굉장히 진지하고 철학적이면서 또 고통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하시지 않으세요? 그런데 저는 아니에요. 저는 <laughs> 아무 생각 없이 그림을 그려요. 지난 15년 동안 저는 누군가에게 평가를 받기 위해서도 그림을 그렸고 친구를 위해, 가족을 위해, 혹은 제가 그리고 싶어서 그림을 그려왔어요. 그런데 그 순간 동안 제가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마치 정밀묘사를 하듯이 대상을 화폭에 똑같이 옮기는 일이에요. 이 과정에 대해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우선 제가 그리고 싶은 대상을 선택해요. 그리고 그것을 눈으로 인식을 하는 단계로 넘어가요. 비례를 재보기도 하고 다른 사물과 비교해서 어떤 느낌을 갖고 어떤 색을 갖고 있는지 그 사물에 대해 이해를 하려고 해요. 그러고 나서 그것을 제 손으로 화폭에 옮기는 일을 하는 거예요. 우선 무엇을 그릴지 정해졌다면 그 뒤부터는 눈으로 인식하고 그것을 손으로 옮기는 일에 무한 반복을 하는 일이에요. 지금부터는 제가 지금까지 그려왔던 그림을 조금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그림은 김홍도의 산수화를 제가 똑같이 한번 그려본 거예요.
이렇게 몇백 년 전에 어떤 사람이 어떤 느낌을 가지고 어떤 굵기에 어떤 길이를 갖는 선을 지금의 저의 화폭을 똑같이 옮기는 일은 다소 지루한 일일 수도 있어요. 아주 예전에 저 치마의 붉은색을 어떻게 선택했는지 연구하고 그것을 제 화폭에 옮기는 일은, 그리고 여기에 이 수많은 획들을 저의 그림으로 옮기는 일은 단순 노동의 일로 생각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이 순간에 대상을 바라보는 저의 눈과 그리고 그것을 화폭으로 옮기는 저의 손만 존재한다고 생각해요. 그렇다면 저는 왜 그토록 이 순간이 좋을까요? 전 이 순간에는 일상에서 저의 머릿속에 가득 찼던 고민들 그리고 힘든 생각들을 잊어버릴 수 있게 해주는 시간이어서 너무 좋아했던 것 같아요. 내 속에 모든 것을 사라지게 해주는, 마치 방에 불을 끄듯이 저의 뇌의 스위치를 잠시 꺼두는 문외의 시간이기 때문이에요. 이 그림은 제가 이 그림을 그릴 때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오빠가 있었어요. 근데 그 오빠랑 이제 헤어지게 됐고 그때 저는 조금 힘든 상태였어요. 그 과정이 굉장히 예쁜 꿈과도 같다고 생각을 했고 그거를 똑같이 그림을 한번 옮겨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제가 잠시 꿈을 꾸는 듯 잠을 자는 사진을 찍었고 그 사진을 똑같이 그림으로 옮겼어요. 전 이 그림을 그리면서 오빠도 보내줄 수 있었고 제 마음의 평화도 찾을 수 있었고 또 다른 오빠를 좋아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도 조금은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그림은 제가 그림을 한 10년 정도 그렸을 때 그렸던 그림이에요. 이때 약간의 슬럼프가 있었어요. 좀 그림을 왜 좋아하지? 익숙해서 좋아하나? 그림을 그리는 것밖에 전 할 수 없나? 이런 슬럼프가 왔을 때 마치 저의 상황이 빙산 같다고도 생각했어요. 항상 좋아하는 일을 전공으로 하고 이런 모습이 멀리서 보기엔 아름답지만 실상은 굉장히 날카롭고 위험한 상태에 놓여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빙산을 가보진 않았기 때문에 제가 가장 생각하는 맞는 이미지를 찾아서 그것을 화폭으로 옮겼어요. 저는 이 과정을 통해서 그림을 정말 내가 좋아하구나, 그림 그리는 게 정말 즐겁구나 이런 거를 깨달을 수 있었고 저의 슬럼프를 무사히 잘 넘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그림은 제가 작년에 졸업 전시 때 출품했던 작품이에요. 대학교 4년을 정리하는 졸업 전시이니만큼 저의 지난 4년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항상 혼란스럽고 방황하던 시기였지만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조금씩은 차근차근 성장하고 있었던 저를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저의 모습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가장 더디게 그러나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제가 키우는 식물과 제 모습을 2m가 넘는 화폭의 그림으로 그렸어요. 저는 이 그림을 그리면서 저에 대한 믿음도 얻을 수 있었고 또 사회로 나가기 전에 저에 대한 어떤 자신감도 다시 되찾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어려움을 헤쳐나가고 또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힘과 에너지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요즘 세상은 우리에게 항상 많은 생각을 하라고 요구해요. 제 생각을 묻고 또 더 좋고 더 빠른 길이 있으면 빨리빨리 움직이라고 요구하는 것 같아요. 저에게 더 좋은 선택을 하라고 하고 항상 무언가를 선택하라고 요구해요. 그리고 끊임없이 나를 증명하고 나를 보여달라고 요구해요. 이런 폭풍과도 같은 시간 속에 저의 문해의 시간처럼 잠깐의 쉬는 시간을 갖는 거는 어떨까요? 문해의 시간 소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